안녕하세요.
Nice.
아, 선배님. 네?
왜 이러세요?
진짜 리월에 왔네요. 음, 건물의 생김새가 특이하네요. 사람도 엄청 많고, 게다가 누군가 지켜보고 있다는 느낌이 들어요. 전 리월 사람들의 식습관을 배우고 싶어요.
그럼 돌을 먹는 형벌을 한번 맛보시게.
제가 먹을 수 있을까요? 하지만 만약 여기서 포기한다면 나중엔 어떻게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겠어요?
뭐? 아니!
어, 매워. 젓가락도 <coughs> 잘 못 쓰겠고. <coughs> 어. 맞아요. 아마 로알드 씨였던 것 같아.
정답. 이 문제를
일상적인 기사는 저랑은 아직 상관없겠죠. 정찰 기사요? 어, 추추족이 돌아왔어요. 추추족이 토끼 백작을 전혀 신경 쓰지 않은 것 같아 보이는걸요. 이쪽으로 오고 있어요. 조심하세요. 데자뷰 느껴본 적 있어?
This needs to stop. Now!
Mmm, so good and tasty.